주전자, 주전자, 주전자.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.
미쳐버려. 오늘 진짜 오리만 한 팔십 퍼센트 나온 것 같은데. 이제 펍을 많이 안 당하세요?
컵을 겁나 당했어 지금.
아 진짜. 아, 이쁘게 차려입으시니까 그게 자꾸 펍을 걸리시는 겁니다. 아 깜짝이야. 아 뜨러 나. 아 뜨러 깜짝이야. 저 식인종 먹을까요?
에, 먹어요? 우리 미라 하자.
깜짝이야. 네? 저는 위에가 미란.
근데 <clears throat> 나 방금 이거 캐틀벨 씨가 하는 거 봤어.
오, 주전자님은 살아있구나? 아, 나 또 먹힌 줄.
아니! 아니 이게 먹혔어요. 틀림 먹혔어요. 캐트빌님.
이거 주전자님, 주전자님, 이거 주전자님이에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이거 주전자님하고 틀리님하고 저 쫓아오고 있었거든요.
아니.
틀리님이 주전자 저 썰라고 시킨 것 같아요.
먹혔어요.
그래서 주전자님이 저한테 가까이 오는 순간 틀리님 죽어 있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캐트벨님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 틀림이 저한테 분명히 말을 했거든요. 캐틀벨 못 줬죠. 그래서 네? 하는데 종이 울렸어요. 근데 틀림 지금 죽어있는데 그 옆에 지금 펠리칸 있었단 얘기예요. 아닌가? 나 센 걸 못 본 건가?
그럼 일단 쿠마님도 안 돼요. 왜냐 쿠마님을 제가 피라미드에서 보고 주전자님이 먹힌 건가 해서 내려가가지고 종을 울린 거라서 쿠마님은 안 될 것 같고요.
진짜 틀림님 진짜 죄송한데 못 봤어요.
형님, 제가 빼드릴 수 있어요.
모찌 방울 방부 처리실.
그래요?
애기님이네.
애기다.
애기님 어필을 해봐요.
근데 틀리님 목소리 저도 안에 있었는데 들렸어요.
아니다.
안에 있었는데 들린 거면 바로 그냥 바깥에 있다는 건데.
그니까요. 그러니까 제 머리 위에 틀림님 발가락이 있는 수준이었거든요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패트맨님이 들었죠. 다 시야에 있으니까. 근데 먹혔어요.
근데요?
초능력자일 수도 있잖아요.
아, 초능력자다. 그러면 안 움직인 사람. 근데 저 터진 건 못 본 것 같아서.
근데 일단 애기님이 먼저 증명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.
얼른 어필해봐요.
그러면은 제가 혜진이 먹었으니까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게 어때요?
아하, 좋아요.
잘 가요.
틀리님하고 얘기 좀 많이 나눠요.
아 이거 미이라 좀 보고 싶다, 미이라.
애기님,
아. 어. <laughs>
뚜루루뚜뚜. 주전자님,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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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씨.
미라 한번 당.
어머, 모찌님 있어.
으, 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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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라!
내 옆에 모찌님 있어.
어, 트리플 킬!
뭐지? 여기 장인의 집 위에 이 있고요.
방,
음, 방울, 모찌, 야호, 혁, 뭐 이렇게 많이 죽었지?
이거 미라킬이에요, 미라킬.
다요?
네네. 미, 그 볼링공처럼 트리플 킬인가? 제가 저 뭐요 했는데 어 미라 왔다 하면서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신고를 못했던 게 제 뒤에 바로 미라 있어가지고 한 바퀴 돌고 신고하려는데 쿠마님 먼저 하신 거거든요.
아니, 네 명이 다 미라한테 썰린 거라고요?
진짜 나 이게 내 녹화 더 보여줘요?
진짜?
아니 그냥 캐콜이 그렇게 되지도 않.
아니, 근데, 아, 그건 믿을 수 있는데, 그럴 수 있는데, 그러면 결국에 세 명 안에 셋 중에 한 명은 오리라는 거잖아요.
그쵸.
셋 중에 한 명 무조건 오리죠.
그러니까 저는 빠지고, 둘 중에 한 명이 오린 거잖아요.
둘은 안 되죠.
<laughs> 뭐야.
그건 저도 얘기할 수 있어요.
이거 근데 주전자님이 의심되는 게 주전자님이 오리면 아까 틀림 죽은 것도 설명이 되긴 해.
아니, 본인이 먹었다 그랬잖아요.
아니 근데 동선상 그럴 수가 없다니까요. 왜냐면 나중에 합류했어요 라는 것 때문에 말꼬리에 잡힌.
애기님이 먹은 건 확실해요.
아니 애기님 근처에 있는 것도 몰랐잖아요, 주전자님. 그리고 있었으면 나도 봤겠죠. 근데 제가 본 거는 주전자님하고 틀림밖에 없었어요.
아 진짜 틀려 이거 뭐 어떻게 좀 티 빼고 죽으시는 거야. <laughs> 못 봤어.
그리고 애기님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됐던 게 그 썰린 시점에서 나중에 따로 합류를 해, 그것 때문에 꼬투리가 잡힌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죽게 두 명이었잖아요. 틀리님 말고 다른 한 명 죽었잖아요. 다른 한 분은 애기님이 먹은 거 맞는 것 같아요. 다만 틀리님을 먹었다는 거는 애기님이 그냥 거짓말 한 것 같아요. 자기 달릴 것 같으니까. 주전자님밖에 안 돼요.
애기님이 그런 걸로 거짓말하실 것 같진 않은데.
네. 하필 제일 못 믿어온 두 명이.
아, 캐트맨님, 왜 틀림 때문에 의심하는 거잖아요. 근데 시야에 제가 보였다면서요.
그렇죠.
근데 제가 썬 것도 먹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제가 틀림을 죽여요.
네.
캐트맨님 시야 속에 내가 그냥 백 퍼센트 다 보였는데. 그리고 소리 들었잖아요.
왜 본인이 아니면 쿠마님이라는 거예요? 이거 여기서 안 달면 저요? 우리 어차피 누구 한 명 달아야 돼요.
그러면 기억하던 거 절 찍으실래요? 그럼. <laughs>
쿠마님 왜냐면 도도새예요?
아니면 누구 찍을지 모르겠어서 이왕이면 그냥 내가 죽고 지는 게.
멋있다.
<laughs> 나, 나 선택 못하겠어.
아니 근데 아니, 캐트맨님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거 보면 쿠마님이 고도의 그런 걸 하실 수도 있어요.
아이고 주전자님 같은데. 아 그냥 쿠마님 찍자.
아, 주전자는 이기는 모습 보고 싶어요.
아유.
어, 왜? <laughs>
아 쿠마님이구나.
뭔 소리야.
예, 이겼다.
아.
아니 둘 다 우린데.
근데 왜 죽는 걸 못 봐, 왜?
이 드라마 결말이 좀 이상해.
못 봤,
완전.
진짜 못 봤어요.
마지막에 좀 죄를 많이 뿌리시던데.
아니 그때 조, 종 아니야 그때 그거는 애기 잘못도 아니고 주전자 잘못도 아니고 종친 야오씨 잘못이야. 왜 종을 친 거야?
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를 함께 해봐요. 여러분도 같이 해요.